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십 명이 넘는 경찰이 거짓 메시아 보호. 네, JMS 정명석 얘기인데요. 지금 나는 신이다 시즌 투를 제작을 하고 있는데, 네, 이 나는 신이다 피디가 나서가지고 직접 이 문제에 대해서 이 거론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미디어 오늘에서 이 보도를 했는데요. 나는 신이다 이 피디는 JMS 경찰 리스트가 이십 명이 넘는다. 네, 검사, 의사 등도 이런 발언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신도 이름으로 이 주님을 수호하라 해가지고 주소다, 네, 이런 이름도 언급을 했습니다. 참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이 반사회적인 종교를 다룬다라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현직 경찰관이 JMS 총재, 이 정명석의 성폭행 증거인멸에 가담했다는 의혹이 제기돼서 경찰이 조사를 에, 나섰죠. 그런데 이십 명이 넘는 경찰이 제이엠에스를 보호하고 있다는 주장이 제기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죠. 이런 부분들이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에, 이 피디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JMS 연관 인물의 검사, 경찰, 의사 등등 저희가 얘기하는 힘께나 쓰는 사람들은 다 포함됐다고 보면 된다. 네, 검사, 경찰, 의사, 의사까지 이렇게 에, 가담을 했다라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굉장히 큰 이제 사회 문제로 부각이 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 거짓 신인 같은 경우에도 이 녹취록에 보면은 경찰 과장이 많이 도와줘 이런 발언이 나와가지고 이것이 더스팟에서 터져나갔죠. 또 이 거짓 신인의 핵심 관계자가 발언하는 걸 보면은 자기가 어떤 사건을 그것을 뭐 이렇게 거짓 신인 편에서 돕기 위해서 어 뭐 경찰서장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그 경찰서장 위에 고위직 경찰도 나오고, 이런 모습들이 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무슨 조폭하고의 전화 내용 뭐 이런 것들도 나와요. 이거 이 언론방송국에서는 아, 설마 그러겠습니까? 이 감각이 없는 이런 작가, 기자, 피디들도 있더라고요. 설마 그러겠습니까? 하면서 그걸 믿지 않는 그러한 경우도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거죠. 이십 명이 넘는 경찰이 거짓, 거짓 메시아를 보호한다라는 이 주장, 네, 이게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닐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찰도 수사에 나서고 있다, 조사에 나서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이게 피해자들이 그래서 이 문제를 본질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짓 메시아, 이런 자들이 보면은 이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소위 말해서 전문가라는, 뭐 우리 종교에는 뭐 검사도 있다, 뭐 경찰도 있다, 의사도 있다, 뭐 교수도 있다, 뭐 이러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고, 그리고 문제가 터지게 되면은 이들이 보호에 나서게 된다, 비호 세력이 된다. 이거는 피해자들에게 이 차, 삼 차 피해를 가할 수가 있고 제이의, 제삼의 피해자들이 나올 수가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짓 신인 문제에 대해서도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이들의 비호 세력, 그리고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느냐, 이, 이, 이들의 커넥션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부분들을 강조했고, 그 언론 방송에도 계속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계속 그 얘기를 했는데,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 아직 이 언론 방송이 아직도 그 옛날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은 그냥 공중부양이나 하고 그냥 뭐 축지법이나 쓴다 그러고, 어? 그리고 또 뻥이나 치고 뭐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 뭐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 어, 어, 참여했다, 뭐 유엔 사무총장으로 뭐 추천됐다, 뭐 등등, 뭐 이런 등등의 그냥 뻥쟁이로 보고 있는 거죠. 뻥쟁이. 네, 그러니까 이 한 방송국의 이 관계자도 뻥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뻥. 네, 하도 뻥을 많이 치니까 뻥으로 보는 거예요. 뻥. 근데 그 녹취록을 보게 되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네, 굉장히 긴밀한 그러한 대화들이 막 이루어지고 이러한 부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언론 방송들이 아직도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는 뭔가 그냥 웃기는 뻥쟁이 뭐 이 정도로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이거 심각한 문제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가 뻥을 치는데 그 뻥에 속는다. 그래서 우주만물 창조신도 뻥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네, 그 뭐 재림 예수 다 뻥 치는데 그 뻥에 속는 어리석은 사람들. 그래가지고 대천사 일억 갖다 주고 뭐 천국 티켓 삼백만 원, 뻥 같은 얘기잖아요. 이거 만화 같은 얘기 아닙니까? 이게 만화 영화 같은 얘기잖아요. 재산 백만 원. 아주 그렇게 가볍게 보는 것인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자에게 피해를 본 사람들은 이를 갈고, 그리고 아주 그 가족이 파탄나는 그러한 경우에는 인생을 걸고 이자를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라는 목소리를 계속 내는 거죠. 그 오죽하면 우리가 천원의 기적을 할 때 저 거짓 신인 측에서 고소고발을 통해서 여섯 명을 이렇게 걸었을 때도 그 경찰들이 다 조사했어요. 이 강요가 있었는가, 천원의 기적에 강요가 있긴 뭐가 있습니까? 다 자발적인 거지. 음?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무슨 횡령이 있었는가, 뭐 또는 사적 유용이 있었는가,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또 에, 중요한 것은 또 법 위반이 있었는가, 전혀 없었던 거죠. 다 무혐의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찰도 사실상 이거 다 싹 밝혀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 거짓 메시아를 보호한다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이 종교 자체가 이 반사회적인 종교일수록 보면은 돈이 굉장히 많아요. 이 사람들이 교묘하게 머리를 써가지고 돈을 계속 빨아들이는 거죠. 그 돈이 많다 보니까 이 거짓 메시아를 보호하는 이 법률 세력들, 또 이 거짓 메시아를 보호하는 전문가 그룹들, 또 공무원 그룹들, 이런 것들이 작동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이들이 얼마나 많은 또 돈으로 어, 이들을 미혹을 할 것인가 라는 부분 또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객관적으로 철저하게 수사를 해 나가야 된다. 지금 엠비씨가 이 문제를 건드렸고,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나는 신이다 이 피디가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건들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고요. 그리고 거짓 신인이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 그리고 거짓 신인의 핵심 관계자가 이 다양한 녹취록이 나왔는데, 그런 녹취록도, 녹취록들도 언론이 이제 다시 한번 이 JMS 사건과 더불어서 조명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